안녕하세요. 광남바둑입니다. 지금 이 모양을 딱 보면은 이 중앙에 있는 흑 다섯 점이 이제 위태위태한데요. 물론 이제 귀의 흑도 위험합니다. 예, 만약에 이제 백이 여기를 단수 친다 하면은 요 귀, 귀의 흑도 예, 잡힐 수도 있죠. 만약 백이 팻감이 많아서 이제 저것을 단수 친다고 하면은. 그래서 요 형태가 뭐 이런 식으로 흑이 두는 게 아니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물어보시는 분, 이런 분도 계실 텐데 이것은 아닙니다. 요 형태는 요 흑돌로 백여섯, 다섯 점을 어떻게 잡느냐 이런 문제인데요. 이게 아주 중요한 맥점인 만큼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시면 정말 바둑 두실 때 많은 도움이 되십니다. 자, 일단 이 형태에서는요, 흑이 살그머니 이렇게 밀고요, 백이 넘어가게 됩니다. 이때 아주 좋은 요런 맥점을 찾아야 되는데 그냥 평범하게 평범하게 한 칸을 뛰는 것은 백이 한 칸을 뛰고요. 막으면 넘어가고 단수 치면 이어서 이거는 아무것도 되지가 않습니다. 예, 이건 흑의 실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. 자, 그리고 흑이 이거를 둔 다음에 뭐 이렇게 두고 요거를 뛰어도 마찬가지로 백이 한 칸을 뛰면 이거 아무것도 안 됩니다. 예, 백이 그냥 자연스럽게 연결을 하죠. 그런데 뭔가 잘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어쨌든 이 형태가 흑이 백을 잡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, 자, 지금은 어떤 수가 있느냐, 이거를 두고요, 막을 때 이렇게 밀어가는 수가 좋습니다. 그러면 백이 어떻게 두느냐, 이거를 이제 늘어야 되는데요. 이때도 진짜 잘 두어야 됩니다. 계속해서 이제 이걸 먹여치는 거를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, 요 먹여쳐서는 백날 두어도 이게 어떻게 백을 잡을 수가 없어요. 잡을 수가 없다. 그래서 흑은 이거를 이제 먹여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여기서 한 칸을 뛰는 요수가 아주 중요한데요. 만약 백이 여기를 민다 그러면 이때 바로 먹여치고요. 따내고 단수 칠 때 있고 이렇게 젖혀서 요 백돌을 잡으러 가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제 백이 이렇게 입구자를 두면은 단수 치고요. 잇고 밀고 젖히면 단수 쳐서 요 백돌을 어떻게 된다? 흑이 백돌을 이제 잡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이제 조심을 해야 되는 게 백이 요쪽으로 이렇게 있는 수가 있습니다. 이 수가 굉장히 멋진 수인데 지금 같은 경우 흑이 여기를 틀어막고요.
요걸 단수 치면 있고 이을 때 단수돼서 요 백돌이 한 수 차이로 그것도 마찬가지로 잡히게 된다. 마찬가지로 이제 뒤로 이어도 있고요. 단수 치면 이어서 요 형태는 유가무가로 이제 잡히게 되는데, 물론 이제 백이 막 이런 식으로 젖혀가지고 한 십만 년 늘어진 이 패를 하는 게 있습니다. 이거는 근데 이제 패를 몇 수 늘어진 패입니까? 네 수 늘어진 패죠. 예, 패를 져도 흑이 대가를 한 두 배는 얻을 수 있다. 그동안 다른 데를 다 계속해서 두니까. 자, 그래서 오늘 아주 멋진 이 맥점을 알아봤는데요. 바로 흑이 이곳을 찌르고요. 백이 막을 때 요렇게 눌러가는 수입니다. 근데 만약에 이제 흑이 이런 식으로 두면 어떻게 될까? 이렇게 두는 것도 있는데요. 이때도 백이 막 요렇게 이제 둬가지고 살아가려고 하는 것은 이거는 백이 걸려들게 됩니다. 마찬가지로 또 여기를 붙여도요. 흑이 이걸 틀어 막아버리고, 예, 뭐 물론 이제 백이 이런 식으로 이으면은 이 문제가 아주 골치 아파집니다. 이으면은 이제 먹여쳐서 자연스럽게 백돌 여섯 점이 떨어지고요. 여기를 이으면 이제 골치 아파지기는 하는데 여러분 이걸 잘 아셔야 됩니다. 이건 진짜 골치 아프죠. 패가 나니까. 근데 흑이 씌웠을 때 백이 간단하게 이제 해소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게 뭐냐면은 붙이면 이 흑돌 여섯 점이 딱 잡히게 되죠. 예, 이거 잡히게 됩니다. 그래서 흑이 오도가도 갈 데 없는 이 형태가 돼서 백, 그쵸? 흑 일곱 점이 잡히게 된다. 그래서 이 형태, 요 형태 이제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면은요. 처음으로 돌아가서 뭐냐면은 흑이 요 백 다섯 점을 잡아야만 요 흑의 다섯 점이 살리게 됩니다. 살게 됩니다. 그래서 이 형태는 이제 찌르고요. 막을 수밖에 없을 때 이때 절대로 한 칸을 뛰면 안 된다 이거예요. 우형이긴 하지만 흑이 빈 삼각으로 두어서 일단 백을 한번 늘어가게 하고 늘게 하고 이 다음에 씌운다 이거죠. 그리고 먹, 이렇게 밀 때 먹여치고 단수 친다. 또 만약 이제 백이 여기를 찌른다 그러면요. 흑이 막고 밀 때 먹여치고 단수 치면은 요 백돌 여섯 점이 어떻게 된다? 떨어지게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이 형태가 정말 아주 멋진 문제인데요. 여러분들 어떠십니까? 재밌게 잘 보셨습니까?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 재미난 문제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